안녕하세요, 효닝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bhc치킨 신메뉴인데요. 이거는 더블팝 순살 후라이드, 이거는 더블팝 순살 양념입니다. 이거는 후라이드 한 마리, 이거는 양념 한 마리인데요. 양이 정말 많아요. 같이 먹을 뿌링 치즈볼, 그리고 뿌링뿌링 소스도 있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바삭해요. 전부 다 닭다리살이어서 엄청 부드러워요. 이번엔 양념. 위에 뿌려져 있는 소스가 엄청 달콤해요.
이것도 닭다리살이에요. 양념치킨인데도 엄청 바삭해요. 뿌링뿌링 소스.
튀김옷이 되게 신기해요. 동글동글 바삭한 게 씹혀요. 와, 이거 하얀색 소스 진짜 맛있네요.
양이 많은데 다 부드러운 살이라서 너무 좋아요.
뿌링뿌링 소스는 어느 치킨이랑 먹어도 다 맛있어요. 더블팝 순살 후라이드 시켰을 때 허니머스터드랑 양념치킨 소스도 줬거든요. 허니머스터드 먹어볼게요. 머스터드 소스랑도 잘 어울려요.
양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먹을게요. 다 먹어가는데도 아직도 바삭해요.
오늘은 bhc치킨 신메뉴 더블팝 순살 후라이드 그리고 더블팝 순살 양념치킨 먹어보았는데요. 순살인데도 양이 엄청 많고 그리고 이름답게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겉바속촉 치킨 좋아하시면 더블팝 순살치킨 한번 드셔보세요. 그리고 bhc치킨에서 특별 경품 이벤트를 한다고 해요. 더보기란이나 댓글 꼭 확인해주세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